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나눔할 버건디 색상의 생활한복이고요. 보시다시피 위에도 버건디 그리고 이렇게 아래도 치마도 버건디 색상이에요. 빠잉!
안녕하세요. 미뉴미 여러분, 미니유입니다. 미뉴미가 뭔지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미뉴미는 저의 구독자분들을 다정하게 부르는 애칭이에요. 그동안 구독자분들이 이제 구독자 애칭을 정해달라고 많이 요청을 해주셨는데 드디어 어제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서 미뉴미라는 귀여운 구독자 애칭을 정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구독자분들을 좀 더 다정하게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제목에서 보고 오셨겠지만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생활 한복을 무료 나눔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가 이 옷을 산 이유는 지금 요 영상 바로 밑에 있는 당고 영상 있잖아요. 당고 먹여줄까요? 영상을 찍기 위해서 뭔가 당고랑 어울리는 옷을 찾다가 구매한 생활 한복이고요. 이 생활한복 가격은 저고리 따로 치마 따로 이렇게 샀는데 총 합해서 12만원 정도 주고 샀어요. 약 12만원 정도를 주고 샀고 이게 보시다시피 색깔은 버건디 색상이에요. 위에도 버건디고 밑에도 버건디거든요. 이렇게 조금 치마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치마가 한복 치마 재질이라서 제가 이 생활한복을 무료 나눔하는 이유는 제가 당고 영상 찍으려고 사긴 샀는데 그래도 나름 비싸게 주고 산 옷인데 밖에 나가서 입고 다니면 좋을 텐데 제가 아무래도 안 입고 나갈 것 같은 거예요. 이거를 좀 약간 밖에 안 입고 <laughs> 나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장롱에서 썩히느니 우리 예쁜 미니미 여러분들께 드리면은 저보다 훨씬 예쁘게 입고 다니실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무료 나눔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영상 찍을 때 가끔 이렇게 꺼내 입어도 좋긴 하겠지만 왠지 이번에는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무료 나눔을 하게 되었고요. 이 옷은 산지 2주도 채 되지 않은 거의 새 옷이긴 한데 제가 딱 3번 입었거든요.
처음 배송 왔을 때 한 번, 당고 영상 찍을 때 한 번, 그리고 지금 한 번, 이렇게 총 3번을 입었어요. 그래서 거의 새 거인데요. 이제 근데 다른 물건도 아니고 옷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맞아야지 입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입은 이 옷의 사이즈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요 저고리는 M 사이즈예요. 그리고 치마는 L 사이즈, 라지 사이즈. 일단 저는 위에는 66을 입고요. 아래는 <laughs> 비밀로 하겠습니다. 제가 합이라서. 어쨌든 L 사이즈라는 거. 그래서 아마 이렇게 좀 많이 날씬하신 분들께는 클 거예요. M 사이즈고 66 사이즈다 보니까 클 거고, 조금 약간 내가 통통한 5다 하면은 아마 맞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약간 통통한 5에서 66 입으시면은 아마 딱 맞지 않으실까 싶은데, 그래서 조금 통통하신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 저는 키가 168이라서 이 치마가 길이가 어디까지 오냐면은 종아리가 살짝 보이는 정도까지 오거든요. 일단 발목이 많이 보여요. 한 이만큼 제 손이 되게 큰 편인데 이렇게 손을 쫙 폈을 때 요 길이만큼 다리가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생활한복을 나눔을 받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의 신청 방법은요. 일단 미니유미가 되어 주셔야 되고요. <laughs> 일단 미니유 구독자가 되어 주셔야 되는데, 구독 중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미 구독을 하신 분들은 구독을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런 다음에 댓글로, 요 영상의 댓글로 이 생활 한복을 입고 싶은 이유와 그리고 메일 주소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당첨자분께는 댓글로 당첨됐다고 말씀드릴 거고, 또 메일로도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이제 택배비까지 다 제가 해가지고 완벽한 무료 나눔을 해드릴 거고요. 기간은 일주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 금요일까지 신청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무료 나눔 공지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ASMR 영상에서 만나요.